2023년 3월 17일 인천의 한중학교 2학년 시군은 등교길에 동급생, 비군으로부터 부모를 모욕하는 폭언을 들었습니다. 같은 날 학교 안에서 비군은 시군을 바닥에 넘어뜨린 뒤 올라타 얼굴을 때리는 등 폭행하여 시군은 전치사주의 진단을 받았습니다. 학교는 시군을 피해자로 판단하고 일시보호 및 심리상담 등의 조치를 취했습니다. 그러나 두달 후인 5월 15일 비군은 오히려 시군이 자신에게 폭력을 행사했다며 학교폭력대책심의위원회 개최를 요청했습니다. 비군은 시군이 부모 욕을 하고 휴대전화로 자신의 목젖을 때렸다고 주장했습니다. 교육지원청은 양측 모두를 가해자로 판단하고 시군에게 학교 봉사 4시간, 피해자 접촉 협박 부복 행위 금지, 특별 교육, 학생 보호자 각 2시간의 조치를 내렸습니다. 시군은 이에 불복하여 행정심판을 청구했지만 시교육청 행정심판위원회는 봉사 시간을 일부 조정했을 뿐 시군을 여전히 가해자로 분류했습니다. 시군은 휴대전화로 비군을 가격한 것은 신체를 보호하기 위한 정당방위였다며 행정소송을 제기했습니다. 인천지방법원은 시군의 주장을 받아들여 교육당국의 판단에 중대한 오류가 있다고 판결했습니다. 재판부는 시군의 행위가 가해자의 폭력에 소극적으로 저항한 것으로 학교 폭력에 해당하지 않으며 학부위원회의 판단은 위법하다고 판단했습니다. 이 사건은 학교 폭력 대응 과정에서의 절차적 공정성과 사실, 확인의 중요성을 다시금 일깨워주는 사례입니다.